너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?
나 모쏠인데.
진짜?
응.
왜 안 만났어? 여태까지?
아, 뭐 굳이 말하면 안 한 게 아니라 못 한 거지.
어, 왜 그렇게 생각해?
아, 그냥 띠껍잖아. 나 중학교 때 일진 애들이 나보고 눈을 왜 그렇게 뜨냐는 거야. 나는 그냥 이렇게 떴거든? 근데 자꾸만 띠껍대잖아. 그리고 남자들 띠꺼운 여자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아닌데? 내가 볼 땐 너 완전 너만의 매력 있어.
아! 아, 이게 더 싫어. 야, 나 그렇게 자존감 없어 보여?
<laughs> 아니, 진짜야.
말도 안 되는 소리. 야, 너 그러면은 내가 고백하면 받아줄 거야?
너가 고백하면?
뭐야, 너 왜 당황해? 야, 그냥 농담한 거야.
아니, 나야 뭐 고맙지.
뭘 고마워. 야, 확 그냥 씨.
<laughs> 아, 진짜.
야, 너 진짜 너 막 그렇게 하면은 여자애들 다 오해해. 너 그럼 나 같은 애한테 이제 고백 공격 받는 거야. 너 많이 당해봤지?
그런가?
아, 짜증나. 너 진짜 유죄다, 유죄. 유죄 인간이다. 그런 거 진짜 별론데. 아, 나 또 얘 앞에서 지금 흑역사 쓰고 있네.
왜 유재인간 별로야?
응.
왜 잘해주는 건데. 내가 너한테 잘해주면 안 돼?
아, 너 그냥 입 다물어.